오늘은 어떨지요? 주말 일요일. 아, 시작부터 이러니
흔들흔들.
안 좋은데.
잘 먹겠습니다.
무조건 네 배네.
미안, 미안, 미안.
아씨, 큰일 났네.
네, 따닥이야.
시작부터 왜 이래. 안돼. 맥스네 시작부터. 어, 몰라.
예, 싹쓸이.
아, 스톱해. 그렇지.
여기까지.
죽다 살아났어요. 좀 전에. 삼. 없어. 아, 또 왜 이래. 마법의 나가기. 이러면
아유, 미안, 미안.
해가 똑같네.
간 갑니다.
어쩌다 보니 아이탄. 미안 미안.
좀 더 좋아지긴 하는데. 삼. 안돼, 미션.
잘 먹겠습니다.
아, 졌다 이건.
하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
아이, 참네.
삼광.
아, 구를 넘겨줘. 제발 붙지마. 와, 아까워. 흔들고. 다섯 배.
여기까지.
시작부터 왜 이러죠? 쪼카 구경도 못하고. 오케이. 안 될 땐 길이가 최고야. 미션도 없네요. 팔 강에 오면 최고였는데.
아유, 미안, 미안.
똥. 팔 강.
어쩌지? 폭탄.
아, 그런 운이. 팔 강. 야, 이씨, 지겠잖아. 아, 미치겠다. 팔 강. 수류탄이야, 설마?
비가 오나봐. 비삼광.
아, 있었네. 원래 하필 저렇게 나네. 와. 일, 조카 없어. 미션도 없고 일은 있어. 똥강. 아이씨.
썼나?
오면 대박인데 가면 죽음. 안돼, 비.
비삼광.
왜 이래.
잘 먹겠습니다.
칠.
아싸, 꽝.
칠. 야, 구를 넘기지네.
어휴, 죄송.
근데 칠, 칠, 고! 아이씨.
시작하자. 원고.
미쳤다, 나도.
아싸! 쭉!
어휴, 죄송.
아, 더 이상 못하겠어요.
이제 그만.
미스터지, 마스터지구나. 여기 미션 없고, 와. 아이고, 그게 가네.
아, 쌌다.
시작부터 안 좋더라. 겁나네. 겁나, 겁나. 안돼, 똥.
어휴, 죄송.
다행, 천만다행, 우선. 자빠!
아이코, 미안, 미안.
아이고, 씨. 그렇지. 와, 죽다 살아났네.
이제 그만.
조마조마. 오케바리, 똥, 칠. 똥 못 먹을 거야, 광이면.
아이코, 미안, 미안.
광. 일 강 안 된다.
원고. 받아라. 투고. 쓰리고.
팔 강, 광을 하나 깨야 되는데.
미안하지만 보고.
아,
아우, 쌌나봐.
싸니? 그렇지, 스톱. 와우, 맥스.
이제 그만.
사람이 없어요, 천만방.
아우, 쌌나봐.
기욤이랑 안 치는데, 아이, 참. 저는 패가 너무 잘 붙어. 아이들을 원, 투, 쓰리 만들어 원, 투를 벌써 조금 다 했어. 아, 역시네. 큰일 났다.
야, 이 맛이지.
고들이, 고들이. 조커 하나 와줘. 아, 못 났네.
원고.
홍단 깼고. 싸지마. 그럼 계속 고.
받아라. 투고. 이게 바로 고돌이.
자, 속 쓰리고.
아유, 미안, 미안.
삼관.
좋았어. 귀요미 미니 비야. 나쁘진 않은데. 똥강 삼강. 아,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이코, 미안, 미안.
청단 사지마. 구사. 아이고. 어.
삼관. 원고.
구사가 비상인데. 고돌이네.
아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 받아라, 투고.
고돌이 아직 안 나왔어.
아싸, 사광.
스톱이네. 와우, 최고.
스탑.
귀요미님 한 번 더. 아이, 조카 안 오네. 진짜 피해야 돼. 진짜 이 양반 무서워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, 비도 못 먹어.
자, 흔들었습니다.
큰일 났다. 똥 위험하다.
폭탄.
똥!
어휴, 죄송.
그렇지. 쫄지마. 이길 수 있어. 오 점인데 똥 나와선 안 해. 육억이나 돼? 아이고, 안 치기로 해놓고 또, 또 만났어. 아이, 조카 안 와. 여봐요. 그죠? 안 와, 이 양반이랑.
미안, 미안.
아까 방어는 잘했는데.
썼나?
수류탄.
뺏어와. 아이씨.
어머, 썼나?
미션이네. 뺏어와.
잘 먹겠습니다.
그렇지. 나쁘지 않아.
비삼광.
아, 미션.
원고.
팔 강.
그렇지.
미션이 불안하다.
투고.
육.
썼나?
예이라, 씨. 안녕. 안녕. 조카 두 장. 없네. 미션도 없고. 어, 뺏어온다. 똑똑하네.
어휴, 죄송. 어휴, 죄송.
구가 나오면 탑인데. 아씨. 이번에 구 들어가야 돼. 제발 구. 아이고, 씨. 글렀어, 글렀어. 크게 먹기는.
자, 삼광. 시작하자. 원고.
잘해야 오, 오억이네.
그렇지. 투고.
상쾌하게 정단.
쓰리고.
오억도 안 될래나? 고박당하겠네, 이거. <laughs> 고박당했어요.
괜찮아. 요즘 상황총님이 이님한테 많이 깨지고 있는데 많이 깨지는 데는 피해야 돼. 고두리 먹을 거랬나? 아씨, 아니구나.
초단. 삼관.
못 넣었어? 청단인데.
상쾌하게 정단.
제발. 아,
여기까지.
킬러. 미션은 깼고. 아, 참. 조카 어깨를 청단을 깨야 되고.
어쩌지? 폭탄.
이, 아, 미션도 가네. 아, 이런.
아이츠코 미안 미안. 어휴, 죄송.
못 넣었어? 청단이네.
정단.
아, 십 디가 걱정이네.
이제 그만.
콩을 못 먹겠네. 뺏길까봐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싸지마.
자, 삼관.
구. 쓰리피 와주고, 풍 나와주고, 그럼 맥스. 아이.
흔들흔들.
폭탄. 어휴, 죄송.
풍.
시작하자.
일 갔잖아.
원고.
어머, 쌌나?
백 넘겨야지 뭐. 무섭다.
아, 다행이다.
풍.
받아라. 투고.
아, 씨. 팔 나왔네. 있잖아, 팔. 어! 고박이야. 아, 미션 때문에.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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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. 육 미션. 여섯 배 나쁘지 않은데.
아유, 미안, 미안.
광이 없네.
어휴, 죄송.
붙을 게 없어. 이런, 씨. 아우, 광도 없는데. 큰일 났다. 났네? 아,
우후! 이삼광.
원고. 미안, 미안.
구를 참아봐. 아, 이제 오 강이었잖아.
상큼하게 사광. 속 쓰려도 쓰리고.
쓰레도 못 나나? 못 나네. 아, 오 강을 하네.
오광.
어휴, 계속.
연습게임. 이.
어휴, 계속.
똥. 아, 이가 왔는데 삼을 못 났지. 팔, 팔, 팔. 쓰리피. 아이, 참. 설마 쓰리피 나와서 나니?
스탑.
대체 패가 왜 이런 거야? 쪼카다 놓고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, 진짜 이 양반한테 안 되는 날이네. 피해야지 뭐.
아유, 미안, 미안. 아우, 쌌나봐.
자, 흔들어 볼게요.
자뻑.
<laughs>
가져가네. 끝까지 두 장.
원고.
대단해.
미안, 미안. 두고. 속 쓰려도 쓰리고.
아, 맥스네.
봤어, 봤어. 고도리. 오고.
맥스야, 맥스.
다 내 거야. 파이브고. 우후, 이삼광.
힘이 쭉 빠지네. 시작부터 느낌이 안 좋았어. 뭐지? 나 이 고도리가 다 갔네. 아, 바보야.
이삼광.
뺏기잖아. 어, 안 뺏겼어 아직?
어휴, 계속.
오, 팔 강 안 되라. 아이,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오 강을 목표로 했는데.
폭탄 갑니다.
뭐야, 똥이 살아있어.
어머, 깨끗하기도 하지. 여기까지.
이님한테 계속 있는데 피해야 돼. 손잡고 쫓아갖고 미션 이 통 똥쌍피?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씨,
탕!
생각도 못했다. 안돼, 미션 사지마.
어머, 썼나?
구
폭탄!
구.
수류탄!
더럽게 안 붙네. 오늘 피해야 돼, 이 양반. 안 되겠네 진짜. 고지.
원고! 삼광!
나루님 삼백만 한번 바람 실어. 칠 미션 팔. 에이라 모르겠다. 미션이다. 사? 아이고, 뺏기니? 뺏기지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당연한 거지. 쓸.
어쩌지? 폭탄!
싹쓸이! 흔들흔들.
좀 참았으면 홍단이었는데. 어차피 그대가 낫네.
스탑!
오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뺏길 거 준비해서 이렇게 가져왔지롱.
미안, 미안.
비 먹으려고. 잘 붙어. 아씨, 고 들어가겠네 이제.
원고 가볼게.
미치고 팔짝 뛰겠네. 아.
미안, 미안. Two go.
너무 몰아줘, 그죠? 홍단도 가네. 아,
Three go.
또 잡혔어. 아, 천만방을 오지 말아야 되나. 진짜 사기맵 쓰는 사람들이야. 조커가 진짜 안 와요. 와, 나 진짜 미치겠다. 이 양반들이야 지금.
어휴, 죄송.
오, 욕한다고 한번 준 거야? 일, 안 돼. 똥 안 돼. 싸라.
아휴, 미안, 미안.
아유, 기대했다, 기대했어.
스탑.
한 번 더. 조커. 똥 없어.
아휴, 미안, 미안. 어머, 쌌나?
기대. 야, 이거 뺏기면 안 돼.
아우, 쌌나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좋은 게 있네, 좋은 게 있어. 안 돼, 일.
<laughs>
났네.
우후! 이삼 원구 가볼게. 미안, 미안. 투구.
아이고, 비 먹었으면 났는데. 못 났네. 어, 통한니 왜 삼백만 냥 계세요? 아, 참네.
폭탄 갑니다.
무조건 네 배면 큰데.
아이코, 미안 미안.
이 고들이네.
깨끗하게 싹쓸이.
아휴, 미안, 미안.
아이, 참. 고들이 나왔어.
아휴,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. 스탑. 조금만 먹지 뭐.
초 미션은 깼고.
아이코, 미안 미안.
탄 받아라.
음. 아, 두야.
또
폭탄 받아라.
두가 아프네, 두가. 고들이 깨야 되는데. 아씨. 안 돼. 그렇지.
비삼광. 스탑.
어휴, 죄송. 아이코, 미안 미안.
아우, 쌌나봐.
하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
자, 흔들었습니다.
이제 그만.
총통. 어우, 쪼카도 없는데.
총통.
나가시나? 천만방은 거의 기립발이에요. 왔다 갔다 해요, 다. 진드간에 치는 거 없어요.
아이코, 미안 미안.
어머, 쌌나?
야, 저기 자뻑이면 크다. 아유, 낫네, 그럼. 똥도 나와.
자,
아유, 참.
스탑! 조금만 먹지 뭐.
가는겨, 막판. 하나 왔어. 고들이 깨고, 이. 아, 고들이 먼저. 안 돼, 똥. 내장 구자 되는 건 힘든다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어휴, 죄송.
사지마, 구사. 청단도 있네. 아이, 참.
원고.
조카 왔잖아. 광. 비광이네.
받아라, 트고.
비광.
자, 속 쓰리고.
우산 써야지.
마지막 하고 끝낼라 하는데 잘 됐네. 팔 안 돼. 미션 없는 게 겁나요, 지금. 홍단했어.
자, 삼광.
홍단했어, 홍단.
아우, 쌌나봐.
홍단했어, 홍단.
아이코, 미안 미안. 단.
제발 자뻑 아니길. 저건 미션인데.
원고.
구사 안 돼.
칠.
어쩌다 보니 수류탄 받아라. 투고.
아, 불안하다. 불안해.
이제 그만.
안 도와주네, 칠이. 조커 없어. 구, 똥, 구다. 아이고, 삼이 먼저 나.
삼광.
뺏기면 안 돼. 미션.
아싸, 사광.
비가 나와줄까요? 조카나. 조카 없어. 저분도.
아이고, 아이고, 어쩌다.
아, 있었네. 왜 냈지?
미안. 원고. 미안, 미안. 두고.
그리고 그렇지.
속 쓰려도 쓰리고.
미션에 얼마일까요? 오강인데?
드디어 오광.
사십이억이네. 와.
다.
여기까지 할게요.